안녕하세요. 대유행정사 TV입니다. 오늘은 복잡한 육류 가공업의 HACCP, HACCP 인증 어떻게 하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육류가공 해썹은 정말 준비할 게 많더라고요. 특히 시설 기준이 너무 까다로워서 시작 전부터 막막했어요.
맞아요. 현장 실사도 걱정이지만 방대한 서류 작업과 시스템 구축이 전문가 없이 하기엔 너무 버거웠습니다.
네, 맞습니다. 육류 가공업은 교차 오염 위험이 커서 준비가 철저해야 합니다. 저희 대유행정사는 이 두 가지 핵심, 즉 서류와 현장을 완벽하게 맞춥니다. 첫째, 평가 기준에 100% 부합하는 맞춤형 HACCP 관리 계획서를 만듭니다. 둘째, 현장 상황을 고려한 맞춤형 시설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시설 컨설팅이요? 단순 도면 확인이 아니라 실제 운영 동선을 고려한다는 말씀이시군요.
물론입니다. 저희는 심사위원의 시각으로 시설의 적합성 평가 기준을 미리 점검하고 개선합니다. 불필요한 비용 낭비를 막고 시행착오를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복잡한 위생관리와 공정 흐름을 전문가가 처음부터 잡아주니 인증 확률이 확실히 높아지겠네요.
결국 HACCP은 시스템의 이해입니다. 혼자 고민하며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육류가공 분야에 특화된 저희와 함께 하세요. 가장 빠르고 정확한 결과를 약속드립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